다음은 조영춘님께서 세계기록 인증상을 수상하시겠습니다. 박수협회 총재이신 조영춘님께서는 삼 분 동안 박수 빠르게 치기 천여든한 번의 기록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기념사진 촬영 후에는 삼십 초 이내에 간단한 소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생은 도전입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가 자기 인생을 위해 도전하는 삶은 정말 어, 영광스럽습니다. 도전한국협회에서 이런 좋은 대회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꿈과 희망과 행복을 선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세계 최초로 박수를 가지고 논문을 쓰고 기네스북에 박수 빠르게 치기 십 초 팔십구 번 등등을 했습니다. 이번에 삼 분간 도전을 할 계획입니다. 자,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전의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시는 조영춘 세계웃음 건강박수협회 총재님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